구독, 좋아요 눌러줘.
낙서는 약속된 곳에.
자,
이렇게 꼬리까지 그리면 <laughs> 다 그렸다! 어때? 멋지지? 왕! 나는 세상에서 제일 센 티라노사우루스다! 왕! 왕!
그럼 난 우주에서 제일 센 프테라노돈이다.
흥! 내 티라노사우루스가 프테라노돈보다 훨씬 세거든?
아, 무슨 소리? 딱 봐도 내 프테라노돈이 훨씬 더 큰걸. 자, 봐.
어때? 이제 내 그림이 더 더 커 보이지?
하, 과연 그럴까?
뭐야? 나랑 비슷하잖아?
흐흐흐. 어때? 못 이기겠지?
우와, 아! 좋아, 대결이다! 예. 쓱싹 쓱싹. 하하! 이번엔 내가 더 더 더 클걸? 어때, 토비? 어디 갔지?
헤헤, 샤샤샤, 샤샤샤, 샤샤샤샤. 흐흐.
그럼 난 더 더 더 더 크게 그릴 거야. 예.
예.
응?
예? 아무 곳에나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해?
안 되겠어. 지니에게 도움을 청하자. 도와줘, 지니!
도와줘, 지니!
응? 애들에게 문제가 생겼나 보네. 응? <laughs> 얘들아, 무슨 일이야?
크앙과 토비가 여기저기 그림을 그려놨어.
여기저기 그림이라. 좋아, 우리 함께 노래를 불러 알려주자.
파란 하늘, 맑은 구름, 예쁘게 그릴 거야. 힘센 공룡, 멋진 공룡, 마음껏 그릴 거야. 내 맘대로 하는 낙서, 너무 너무 재미있어. 내 뜻대로.
하는 낙서 너무 너무 재미있어.
재밌어.
안 돼, 안 돼. 담벼락은 바닥에도 안 돼, 안 돼. 낙서는 꼭 약속된 곳에만 하기로 해요. 좋아, 좋아. 스케치북 낙서 공책 좋아, 좋아. 낙서는 꼭 약속된 곳에만 하기로 해요. 내 맘대로 하는 낙서 너무 너무 재미있어. 내 뜻대로 하는 낙서 너무 너무 재미있어.
재밌어.
안 돼, 안 돼. 담벼락은 바닥에도 안 돼, 안 돼. 낙서는 꼭 약속된 곳에만 하기로 해요. 좋아, 좋아. 스케치북 낙서 공책 좋아, 좋아. 낙서는 꼭 약속된 곳에만 하기로 해요.
지우기 아깝다. 이런 멋진 그림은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건데.
내 그림이야말로 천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건데.
에? 뭐라고? 그럼 또 대결해볼래?
그래, 좋아. 이번에는 확실하게 이겨주겠어.
너희들 또 싸우는 거야?
어? 맞아.
아니야.
아니야.
아, 이걸 다 언제 지우지?
아, 캐리.
응?
우리도 도와주는 게 어떨까? 더 빨리 깨끗해질 거야.
맞아, 맞아. 도와주자.
<laughs>
그래, 얘들아, 우리도 같이 도와줄게.
정말 고마워, 얘들아.
정말? 고마워, 얘들아. <laughs> 유튜브에서 크앙을 검색해주세요.